어떡하지? 애들 구해야 하는데 방법은 저기 순간이동하면 바로 공격해야 해. 알았어, 가자. 그래. 야! 아니, 우리가 공격을 하고 있었다니. 끝내라. 안 돼! 이제 나 혼자 싸우겠어. 반드시 카이랑 장미를 구하겠어. 아니, 설마 저 녀석 불의 힘을 간다! 받아라! 용암 공격! 칭! 해냈구나. 그래. 아니, 넌 누구냐? 어? 어? 아! 펌킨! 어? 진짜? 펌킨. 내가 좀 더지? 펌킨 너무 항상 그렇게 되더라. 펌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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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제 나한테 맡겨. 덤벼라. 배트맨 가서 없애라. 싱! 허리케인! 와우! 대박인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아이스맨 싱. 와, 펌킨 강해졌구나. 최대 강하다. 싱. 와, 이겼다. 아니, 다크맨 쓸모 없어졌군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